누구나 사람 다 가는 사람들 뿐이네.
저 올려. 어, 그렇지.
아유, 저 내가 못 깜짝
아, 그건 주십이 있, 있으니까.
한 개도 못 쳤다고? 뭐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우리만 그래 말이 안 되지.
뭘 치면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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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되네?
아 그거 좀 해놓지 마. 그거 쪽팔리잖아. 아 진짜.
그지? 문식아.
좀 잘 칠 때 해야지. 이렇게 안 맞는데 그걸.
근데 뭐 그냥 하나만 맞히고 말지 뭐.
아니, 편하게 치면 됐지 뭐. 응, 어우, 어.
하나만 맞히고 말지 뭐.
영감이 나 지금 빨리 빨리 한 다섯 개씩 쳐야 되겠다. 아유.
문식이도 앉아 좋는데 뭔데.
내가 우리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문식이도 앉아 좋는데 뭔데.
술 한번 보여갖고 같이 한번 쳐보고 싶은 사람이지.
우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네?
아니 모르다 안
난, 난 그건 없어. 그건 안 돼.
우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었다. 이거 시간이.
거기랑 노래 셋은 비슷해. 응? 안문식이랑 저, 그, 저, 저, 재훈이랑 제일 시끄러, 이거.
그러니까 우회지 우회라고 말을 해야지.
이게 똑같아. 네?
주석이 너무 폼 잡지 말고 다 저 박박이면 다 되는 게 공갈 아니고.
공갈이 아니고 공갈이 아니고.
<laughs>
아, 이래가 들리라. 다음 단어가 이게 지금 딱 잡혔잖아. 이걸 어떻게 쳐. 이거를 딱 당겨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근데 조금 남은 사람이냐?
다 조금 남았지 뭐. 여기 이제 아마 쿠션 다 갔잖아.
아이고, 이런 소리 갈 수가 없어. 이래 쳐갖고는, 에?
그나마 문식이.
응, 응.
이래 쳐갖고, 여북형은 저 주인장이 어떻시라냐?
이거 맞춰서 나 이리 들으려고 그러는데.
나는 저기 있잖아.
어.
좀 잘 쳐야 돼. 내가 그 당구, 당구장
야, 안문식이 나왔다, 어?
이게 오늘, 오늘 술을 너무 많이
옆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근데 이런 게 잘 안
야, 안문식이?
먹었어.
되더라고.
아, 이건 백 퍼센트지.
이건 백 퍼센트래.
이걸 그냥 국 찌르듯이 이쪽 옆구리면 국 찌르면 탁 맞게 돼 있잖아.
그래?
그럼 대신 쳐주면 얼마 주, 얼마 주고 뭐 이런 것도 있잖아.
뭐 이런 건 없겠지만, 아, 근데 이런 게 또 이제 이 술하고 여러 가지 관계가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또 건드리면 딱 되는 거야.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 전에 이게 왔다 갔어야 되는데 그 전에 이게 못 왔다 갔다는 게 사실은 좀
야, 그게, 그게 안 되네. 딱, 딱, 딱. 됐다.
병신들이 사람이 산다는데 한번 쳐보는 거지 뭐.
쓰리쿠시.
아유, 씨, 다 봤다, 들어가지. 왜? 어?
아, 그때는 가게 딱 하나 뚝배기 해보면 알아.
야, 내가 뭐, 그, 뭐, 뭐,
그럼 다, 다음이라고 뭐
야, 이게 술이 취했나?
뭐.
이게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이게 이제, 아, 이 술 너무 취했다.
내가 하회실 봐봤나?
정신을 못 차려.
근데 술 너무 많이 먹고 치면 안 돼, 이게. 안 맞아.
내가 고소 치는 것도 다 봤어.
말도 안 되는 거지.
근데 그때 딱
어, 어?
말도 안 되는 거지.
돌아가는 거 알아.
적당히 마시면서 쳐야지.
어, 저, 그냥 막걸리 한 병, 소주 한 병은 좋은데.
이렇게 먹고 치는 게 어딨어.
아이, 그러면 안 돼.
그것도 스포츠.
이
야! 여기 빠질 수 없는 이거 주웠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아, 주웠다 생각했는데 그게 안 됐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재봤어. 오 밀리미터야.
네?
오 밀리미터.
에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지. 근데 이제 이제 이쪽에 또 넣어.
근데 이게 너무 오래 하면 시간만 끌지 안 될 것 같아.
아무시, 응, 아무 형님, 형님, 에이, 도망가네.
필요가 없어. 아.
아, 하나 쳤어야지 저 씨, 저기.
도망가는 게 내 칠 차례요.
근데 주, 근데 주성이 너도 진짜 술 좋아하냐?
에, 많이 쳐요 그럼. 응? 응. 술 너무 먹을수록 기분이 좋아져.
내려 나는 진짜 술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너무 약간
먹으면 먹을수록 기분이 좋아져.
나는 주석이는
아, 아,
야, 자문시계.
술을 잘 안 먹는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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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얇아야 되는데 더 얇으면 또 안 된다고 이게.
집적은 없었어.
뭐 좀 쳐야 되겠다지?
집적은 없어. 쿠션을.
아니야, 아주 얇으면 될 수도 있어. 거리, 이 거리상. 근데 이 거리가 뭐니까
야, 자빠졌네.
저게.
저집보다 내가 조금
하나 올려줘.
길을 안 했으니까 그지. 헐, 그 뭐야, 뭐, 뭐 그렇게 많이 갖다 땡기는 건 이름 뭐야? 야, 우리 집에 가면 쫓겨나게 생겼다.
아이,
야.
근데 자꾸 이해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아.
그래도 네?
내가 또 아유 그냥 또 봐야 되겠나.
노력하는 게 있는 거야.
아유, 이거 내 거야.
어제 원구 스타일인데?
예.
근데 원구는 바짝 정신 차리던데? 술 마셔도.
나는 씨발 청, 청, 저 청풍김씨 씨발 거듭
아니, 우리 술 진짜 취했거든.
어.
생각나 나온 새끼들.
아, 이 사람도 김씨야? 김, 김씨가 양반인데 왜 김씨가 어때서?
이거 치겠어 못 치겠어?
어, 잘 내면 되지.
응?
저쪽 왕고.
아, 빨리 쳐 임마.
아니, 치겠어 못 치겠어 얘기해.
꼬장 부리지 말고 씨.
꼬장 저쪽 꼬장인데 왜?
아, 에이, 아, 치려면 치라 친다 이들으면 치고 안 친다 그러면 안 칠라 했어.
꼬장 얘기를 왜 하나? 아이고.
초코바치 갖고 와.
얼른 쳐.
어?
초코. 장단.
오, 장단.
장단. 아, 이거
장단장 이렇게?
해.
아니 진짜.
장난이는 양아스리 쿠션이고 투코니까 장단.
자, 꼬장 one. 이제 열 명은 이제 꼬장 one, one, 꼬장 two.
어, 지금 꼬장은 뭐야 지금?
이제 나
쿠션이?
아이, 뭐 어디 오자마.
알다마 한 개가.
갔네. 아씨.
아유.
갔어. 지랄해. 주인장더비.
근데 우리가 이, 이거 게임 하는 건 술 너무 많이 먹었다 이거.
술 많이 먹었지.
아유, 그럼.
음.
아, 내가 앞에 없으면 밖에는
많이 먹었지, 술 많이 먹었지.
술 너무 많이 먹었어.
야, 무지개.
아. 어?
다음.
이게 술을 좀 덜 먹고 건전한 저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술이 취해가지고 홍알홍알 한 게 뭐 되나 이게. 너무 얼른 치고 가자.
이거를 못 맞추니 뭐 이게 이게 뭐 되는 담화가 아니지.
이거 내가 보기에 열한, 열한 시인데, 이거?
와.
내
이거 백 퍼센트,
안 돼?
말이 술이 너무 취하면 안
백
아니야, 타임 열두
돼.
퍼센트 들어가는 거야, 술 안 먹으면.
시까지 있어.
근데, 어, 안 마시게.
열두 시까지요?
야, 이런 데까지 치면 나 쫓겨나.
이거 술 안 먹으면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야.
아유.
아니, 다 치고 집에 가야지 뭐 항복할 거야 그럼?
술 안 먹으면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건데,
이러는데?
아, 어쨌든 본인이 치든지 아니면 다 치고 가야지 뭐
이게 신뢰를 줬어. 신뢰를 아주 태우라.
야, 주석이 해, 너, 엄마.
항복하면 뭐 항복은 받아주지.
뭐 집으로 가는 거야. 괜찮아.
항복?
어.
한국어 집으로 가는 거야.
이거, 여, 야, 여캠 태영이가 다 알잖아.
이, 이거 뭐, 이거 뭐지 항복이다.
어? 야, 열두 시까지
이거 뭐지 항복이다, 이거.
이거
타임 시간을 여보청 시키는 거야, 지금.
아, 저거 좀 항복.
어?
아예 한국은 집으로
뭐 진짜.
지금 술 먹고 차도 백 퍼센트 이건 열두 시까지 못 끝내는 거 다 알잖아.
간다고. 야, 근데 진짜 안 맞는다, 그지?
어?
진짜 형님,
아니, 나도 근무 시간이
아유.
못 맞추겠네.
있는 사람이야.
에?
아, 나도 근무 시간이 있는 사람이야.
아, 술을 우리 집 술을 얼마나 먹은데?
근데
술 한, 소주 한 두 병, 세 병씩 먹었는데 지금.
어떻게 그러면 술 취한 거야?
아, 술 안 취했는데 이거?
어, 그거, 너 그거 치는 거 보니까 청풍김치 맞아.
술 안 취했어.
저 사람만 술 안 챙거라.
아, 술 안 취했어.
아이고.
너 그거 치는 거 보니까 청풍김치 맞아.
응?
그거 치는 거 보니까 청풍김치 맞아.
아, 말씀 시키지 마. 지금 저 빨리 치려고 그때. 어차피 이번 판은 끝나야 집을 가든지 절을 가든지 하지.
술 안 취했는데.
오, 저렇게 키우고 저렇게 그런데.
술 안 취했나? 어. 술이 무지하게 취했어.
한 개 더 있다, 한 개.
안 취했으면 아니 벌써 다 취했지. 아유, 그걸 뭐 여지승 있어 그래.
술 안 먹는데 오늘 술 먹었네.
아유.
음료수 먹고 왔지.
응?
그래도 형님 손에 이거 들고 있다는 것만 행복한 걸로 알고 있어.
아, 빠졌다 이거.
근데 지금 이 친다는 자체가 지금
그죠?
그래도 디펜스는 했다.
근데 다음, 다, 다음 사람이 칠 거 있을까?
포장이 또 좋아하잖아.
조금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신경 쓰이지.
어. 고수들은 엄청 쉬운 건데.
어, 신경 쓰이지.
어, 빼놨어?
아.
어. 에이.
아니지.
아가.
아니 그냥 저 담마 두껍게만 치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나 참 이게 나는 어떻게 치라고 지는 거야.
나 최고 우스운 게 여수 승질낼까봐 지금 무서운데.
아, 아. 왜 어려운 걸 주냐?
진짜 오늘 술이 취했어.
빡 좀 담아?
그지?
된다마지 뭐.
알지?
아니, 쳐, 쳐, 쳐.
된다마 된다마. 된다마야 맞아.
이거 음료수 많이 먹었어.
이리 쳐야 되나?
뭐 그냥 툭 때리면 그냥 들어가는 다마야 또.
된다마지 뭐.
아, 그건 아니고 주주가 때려.
음. 주석이가 또 답답하구나.
아, 그걸 치려면 안 맞히고 여기를 쳐야지. 안 맞히고. 그러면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딱 붙었는데 어떻게 안 맞아? 아니 아까 아까 잘 아까 잘
아니, 이거, 이거 때리면 그냥 들어가, 이걸.
아니, 요거는 좀 담아.
쳐놨는데.
어?
아, 따당!
아니야, 아까 친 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나 치려고 이거 하나만 치고 그냥 자동으로 받잖아. 아이고, 아이.
어쨌든 한 개는 맞췄잖아. 그래서
형님. 형님, 백 담아요.
그런 소리 하지 마. 팔십. 따라해봐. 팔십.
팔십.
어째.
야, 주석이 너 해, 나.
나요 또?
야, 내가 백 칠 것
아,
벌써
같으면
치야지.
주석이야?
백 철수도 백 친다 그러지.
뭘요 주석이요 여기.
씨.
그렇지, 벌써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보여, 금방 쳐고.
말은 맞아, 뭐.
아
팔십도 지금 가지.
와우.
재미 나보다 나보고 오십 노래 오십.
하나를 붙이니까 금방 돌아가네, 네 명이라도.
야, 근데 너무 사람 깔보는 거 아니냐?
건네뛰고 같은데?
아니 손에 이거 들고 있으면 다 되는 거지 뭘
아우.
아니 근데 재미가 오십 노래 그러더라고.
어떡하라고.
오십. 그래가지고 야, 넌 사람 너무 깔보는 것 같아 야. 내가 그랬더니
나보고 맨날 오십 노래.
에, 당구만 강한 뜻이지 내 딴 걸로는 질 것도 별로
얄미를 털어갖고, 네 명 다.
아 이거 들고 있으면 되지 뭘 어떡하라고.
없는데 씨. 오십 노래 하더라고. 아이 그래 기분 나빠가지고 씨.
에이, 아이. 얇게 땅 때려갖고 딱 치면 내려와야
갑자기 기분 나빠 그지? 내가
에이 그건 형님 그냥 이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연마 담배 피워.
내 거?
야, 내가 설령 오십밖에 못 치더라도
그 친구가 누구 기분 나쁘게 하는 친구는 아니야.
아유, 술이.
몰라. 아이
이제 처먹으면 미치겠네.
꼬장 같은 데 사람 때문에 뭐 그런
어, 그렇더라고. 내가 제 친구도 아닌데 씨, 형 오십만 넘으면 돼.
아유.
오십, 오십 나, 오십. 이래서 왜 씨, 기분 나빠졌네. 같이 안 쳐야 되는데.
그래서 팔십 넘지.
넌 민폐가 될까봐 술 먹도 못하는 저번에 얘기해.
좀 기분 나쁜 거야 사람이 진짜. 내가, 내가 뭐 잘 친다고 그랬나?
아, 아이씨, 밤에 뭐, 씨, 한번 가야 아이.
내가 뭐. 내가 오십 아니면 칠십인데 씨,
에?
아니, 술 먹고 뭐 민폐가
팔십도 이상이야.
또 뭐, 씨, 뭐, 씨, 잘못되면 뭐, 뭘 할까?
칠십 맞잖아.
아니, 민폐가 될 게 뭐.
아, 내 동네인데, 그치?
그럼.
아유, 씨.
아,
동네 동네
우경, 저 하나 네가 뭐 네가 치겠지, 설마.
내 동네인데, 씨발, 뭐. 이거 백 퍼센트.
오십인데 씨.
탁 때리면 그냥 들어가는 거. 어, 원! 아, 내가 시줬어, 이거죠? 어? 원! 시줬어, 이거죠? 이거 이제 어쩔 거예요?
다음.
투!
다음.
들어갔네? 들어갔죠? 바, 바로 저기 착 들어오잖아.
고생이 다음 그러잖아. 안 맞는다고 다음 사람 치란 얘기잖아.
아, 이건 쿠션인데 뭐 안 들어오긴 뭐 안 들어와.
어, 돼, 돼, 되는 돼.
쿠션인데 투포에 들어오는 게 무조건 들어오는 건데.
한국말을 잘 몰라. 다음 그러잖아. 다음.
아무는 없어, 이건.
이름이 뭐냐? 짧아.
두, 두 번은 무조건 맞은 거야. 세 번에 어떻게 세 번에 못 들어.
아, 됐어, 됐어. 아우, 됐어.
아, 쫑이난 말 안 되네.
아,
쫑만 안 나면 백 퍼센트야, 여기.
무식해.
다음 그러잖아. 다 알고.
아, 백, 쫑 안 나면 백 퍼센트야, 여기.
다 시작되겠네. 아유.
맞지요, 형님?
아, 나 아, 아, 뭐,
다음 그러잖아. 다음 사람 치라. 제발 한 개밖에 못 쳤다고?
주석이.
아, 네, 요새
들어가는 거 쳐.
자, 내 몇 개 남았냐?
쳤잖아, 금방.
어? 몇 개, 몇 개, 몇 개 남았어?
저 하얀 거.
어?
어? 네 개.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어.
네 개 뭐, 씨.
아, 일 번이 꼬장.
네 개는 그냥.
나 몇 번이야? 나
한 잔 치고 해요.
아, 이 번이요? 삼 번이요?
이거.
나 이 번이요?
어, 세, 세 개, 세 개, 세 개.
어이, 난 내 번호도 잘 몰라.
아유, 씨.
좀 약했다.
아니, 두꺼워서 그래.
한 장이야.
아니, 낙한 게 아니라, 맞는 게 잘못했어요.
야, 두께가 안.
두께에서 잘 안 맞은 거지. 이건 딱 맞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야.
안 너 안 선생 할 차례 아니야?
야, 술 먹긴 먹었네. 그지?
조금 난데?
아, 내가 나 그냥 뭐야지. 뭐, 오늘 뭐 내가 이기려고 치는 것도 아니고 치려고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먹어야지 뭐. 뭐 사람이 살아가는 거지, 그지? 그 무식이랑 한잔 먹는 게 좋은데, 그지?
근데 어 근데 아니 저기 저기 있잖아.
어.
아, 너 그 어,
에, 얇아, 얇아.
어?
그래.
아문식이랑 내가 탁 참대면 이게, 이게 뭐, 깨져버리면 뭐 아무것도 없어.
파이팅!
<laughs> 맞지?
근데 주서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뭐가 있어.
안 묻었어.
계속 살아.
안 맞았어?
아,
야, 무지개.
그때 그때 즐겁게 살아가야 돼.
야, 무시로 쳤는데 그게 안 맞냐?
무지개 일로.
그 될 뻔했는데 여기서 딱 바꾸고.
진짜 노란 거?
어.
야, 그게 안 맞아.
야, 근데 이 노란 거 한번 진짜 이걸 한번 내가 한번 쳐봐야 돼.
무시로 쳤, 정중앙을 쳤더니
뭐야? 누가 뭐라 그랬지? 또, 또 꼬작이 뭐라고 또 그랬지? 아, 씨발 저걸 못 맞추네.
나 가만히 앉아있는데 지랄. 아우.
주석이.
나 이거
아이고, 무슨 말씀을 거야?
아, 이렇게 안 맞냐?
왜 살지? 아유.
못 쳤다는 얘기인가?
어디서 맞추는데 뭐, 더 맞추는 거 같고.
못 쳤어. 어휴, 어디 또
아유, 하얀 건지 안 해서 보니까 술이 앉아있지.
아?
아. 하얀 공은 안 해.
아, 색깔 구분은 가지. 아, 나 이런 참.
저기 보내니까.
색깔은 당연히 구분이 가지. 아, 공 참 희한한 거라.
야, 술이 제일 재밌네.
오른쪽 왼쪽 때리는 거에 따라서 공이 강.
이거, 이거 백 퍼센트 들어가는 남한데.
에이, 일부러 잡으려고 그랬지. 아, 때리려고 잡으려고 딱 이거 안 보이잖아.
아, 이 백 퍼센트 들어가는 남한데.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저기네 빨리 치고 가야 되겠다. 아이고. 한 사람에서 빨리 떨어져야지 되지.
어우.
맞을 뻔했네.
뭐, 쫑에 쫑으로 해갖고 두 번이나 될 뻔했어.
어.
도와주는 게 아니네. 됐네요. <laughs> 내가 알아서 칠게요.
다음.
치지도 않았는데 저, 저 인간 저, 저, 씨. 저 씨!
야, 얘.
아이, 다음이가. 아이고.
야, 여, 여섯, 일곱 시쯤 딱 찌르면 딱 이리 들어와야 되는데, 아.
그럼 두코 맞으러. 아, 그 다음이면.
이거 진짜 너무 안 된다 이거.
에이, 저, 저 고장이나 저 아궁인 줄 알았더니 적궁이네, 저, 씨.
앉아, 뭐, 거기 노란 거야? 어, 노란 거야.
그건 노란 거지, 내가 흰 거 쳤는데. 공은 안 바뀌어. 너희 치는데 공이 바뀔 수가 있나.
다음?
계속, 계속 노란 거야.
다음, 다음.
뭘 다음에 치지도 않았는데, 저, 씨.
다음이, 다음이가. 힘이 없네. 어우, 죽을 뻔했다, 야.
야, 저 안 사장 저 꼬장 좀 한 대 저걸로 한 대 때려줘라.
아니 아니 아니.
엉덩이 한 대 때려줘라.
너 해봐, 주석이.
저, 씨.
아니 이거 웃기로 왔어.
치지도 않았는데 다음 그러는 게 어디 있나.
아, 이거, 아, 피가 딱 보이는데 뭘, 아우.
야, 근데 다 이제 뭐 이 꼬장 부리는 거야 뭐야 이게 다 창피해.
그러니까, 어, 저, 씨.
정신 똑바로 차리고 쳐야지 다.
이 진짜 욕을 할 수도 없고, 저씨 하고 만드네, 저씨.
오늘 우리 하수들이 하수들이 너무 많이 모이니까 고수들이 다 집에 갔잖아.
아이, 다음이가, 아우.
근데 그것은 원래 끼면 안 돼.
술 먹은 것도 참 오늘 놀기 좋은 날이네.
야, 삼백 다 먹 끼면 이게 일이 되겠어? 이게 안 돼.
야, 노란 것도 있다. 굿샷.
뺄 작정이구만, 뭐.
아, 저기 해서 잘 쳤구나.
야, 잘 쳤네.
우와.
박수!
잘 쳤는데, 진짜.
아니, 이거 이, 그냥 똥 빠먹 심에 들어간 거야 이거.
평범한 거야?
잘 쳤어, 이야.
똥 심에 들어간 거고 이 술 취해갖고 내가 뭐 제대로 맞히겠지.
잘 쳤네, 잘 쳤어.
아, 저거 쳤으면 저쪽인데, 씨, 그래도 이거 치고 또.
그럼.
근데 원래 술 많이 먹고 치면 안 돼, 이거. 그지? 맑은 정신에 쳐야 되는데, 맑은 정신에 쳐도 이게 잘 안 맞는데, 지불, 저, 술이 어리, 내가 치지 맞나?
아, 그럼?
어, 박수 두 번 받네.
아,
아, 어쨌든 잘 쳤어.
박수 두 번 받아.
근데 다음부터는 우리 술 좀 덜 먹고 치자고, 알았지?
이
무슨 저 자, 자고 있는데 뭐.
이게
쳐!
뚝 맞고 혼자 맞기 전에 이
야, 근데 이 술 많이 먹고
야,
들어와야 되는데, 예?
치면,
다 빼고 다 누렁 저 쿠션 쳐봐 한번.
그지? 술이 취하잖아, 그지?
냈다.
반대신해주고 뚝 맞고 뚝 들어가면 원래 들어와야지.
냈다 쿠션 쳐. 형이네 처음이잖아.
예? 고수가 맞지? 맞지?
어.
야, 글쎄, 근데 이 술 많이 먹고 치면 꼬라지가 안 돼.
그런데도 이게 안 되잖아. 예? 신을 자체도 그게 안 되고.
자, 다, 다 저 쿠션 쳐.
응?
다 쿠션 치라고.
언제 게임하는 중에 왜 그래?
아, 왜, 왜, 왜?
아, 이것도 게임이야, 게임은. 쿠션이겠다, 다 쿠션을 치라고.
다 쿠션을 치라고?
다, 다 쿠션 쳐.
이거 씨가 갈아 들어가지, 바로 들어가지, 바보야.
다 비슷하지?
이거 갈아 나온 걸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뺐으니까 가져. 다 비슷비슷했었어, 그지?
어. 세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세 개 때문에.
오, 이게 한 개만 맞았네. 아, 한 개만 맞았잖아.
아, 졌다.
자, 무식이.
한 개만 맞았네.
쿠션은 정확하게 봐줄게, 내가.
노랑 담아.
그러면 쿠션으로 하나만 치면 된다고?
어.
아우, 그거 그러면 좀, 어, 좀 그렇잖아.
저 온가지 두 개는 줘야지, 그래도.
그럼.
아니, 저수도 쿠션 주고 하니까 다.
두 개는 줘야지, 그래도 온가지 그 금방 끝날 수도 있는데.
아, 내, 그런 플레이어가 합의가 돼야지.
아니, 다, 다 주고.
너 마음대로 하면 안 되지.
아이, 심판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쿠션은 줘야지.
어.
그럼, 해! 주석이 너.
심판 말이 불복종하면 그렇지.
주석이 너도 쿠션 널 쳐봐.
심판이 그냥 이러면 더 재미가 좋겠다 하는 거지.
그럼, 이거도 한 시간
지금 뭐
이거 이거 늦게 끝날까봐 이게.
가.
뭘 한 시간 꼬장 금방 치는데.
에이, 왜 공, 공이 있을 테라는 거지.
아니, 나가봐야 한 사람 나가.
너 먼저 끝날까?
공을 누가 잘 두느냐 그거지.
그렇지, 그거지.
태영아, 너도 너 먼저
어.
쿠션 다발 줘야지.
끝날까?
아니, 꾸장이 좀
운이지 운.
유리해?
이거든.
에이, 뭐가 유리해, 아우.
어. 서울은 다들 있는데 딱 그런 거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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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런 저 똥차하러 가지.
응?
똥차하러 가지, 그, 그치, 그 형님처럼.
아니지, 이까지 들어오게 해야지. 이까지 들어오게.
그러니까, 이건 참이 걸리지.
누가 똥장으로 치나?
그래, 똥장 갖다 놔야 돼. 지금 치는 소리 있는 데까지 가야 돼. 너 요 왔잖아, 가져.
쿠션이요.
그래, 좋고.
다음.
아, 이거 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걸로 계산했는데.
아, 신경 쓰이니.
뭐씨.
<laughs> 아, 이거 나도 좋아.
아, 백 퍼센트 이건 내가 이건 치는 걸로 계산해갖고 그냥 거.
야, 형아. 이거 가도도 열한 시간인가. 봐봐라.
아이, 무슨 열한 시야.
아니, 백 퍼센트 이건 들어가는 걸로 계산.
아니야, 이, 저 아홉 시 반까지 끝내지.
어.
아홉 시 반은 가야 돼. 집값 좋게 나와.
아,
야, 이거는 없어. 보지도 말아.
쫄간쫄 올라가. 아이고.
보지도 말고.
더 좋았어, 그거.
어.
잘 봤어, 진짜.
돈 없어.
<laughs> 덥다래, 아우.
아, 야, 지명아.
치자마자 덥다래.
아, 민씨가 하나만 쳐. 아이, 그 짝은 없어.
있어, 저쪽에서 똥장 맞고 니로 떨어지면 돼.
어디 나한테 졌나? 아이, 그거는, 어?
똥장 맞고 떨어지면 된다고.
아니, 그 똥차 맞고 세상 떨어져도 거기는 안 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이쯤 들어와야 돼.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무식해.
없다고.
무식해, 이제 너.
없으니까. 아무 시계라.
무식아 노른다마.
야, 한국 땅을 왜 안 가?
바로 가면 딱 되는 건데.
내가 다 겨누는 거 봤어, 내가.
네,
힘이 날 수 있다.
내가 여기 놀러 와서 어?
날 수 있어.
쿠션 다 맞히는 걸 내가 구경은 아니잖아. 아이고, 구경을 했어 내가. 아문식이가 무섭다.
어쨌든 얘기 필요 없고 그대로 심판이 쿠션 치래.
아문식이가 일 등이다. 어?
힘이냐?
아문식이가 일 등이야.
완투.
아문식이가 일 등이라고.
힘이, 힘이 없어, 안 돼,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안 돼.
그걸 해, 이제.
그럼 없으면 다음. 다음 누구야? 아, 심판이 치라는 대로 치면 돼. 야, 이놈의 쿠션은 어쩔 때는 반 시간을 쳐도 안 된다.
너 어쩔 때 두 번 해와.
근데 있죠. 이거, 이거는
얼, 얼른 쳐, 얼른 쳐.
키버리가 없어.
고소도 없다 그러는 건데 있지요. 야?
음, 얼른 쳐, 얼른 쳐.
고, 고, 고소도 없다는 거를.
빵, 빵, 빵.
아니, 저야 이라는 거예요.
길은 다 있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술이 안 돼.
술 취했던 얘기는 빼고 술은 다 똑같이 다 먹었어요.
아니, 아니, 저, 저, 여기.
야, 꼬장이 자식 막걸리 먹으러 가자 그랬나 보네. 씨. 그나 보네. 따라왔다가
이제 주제사 저는
빵,
에이, 반대로 반대로.
투, 다음,
이게, 어?
장소도
다음 노란 공.
이 큐대를 같이 쓰면 이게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라고.
오케이. 다음, 다음 선수 노란 공.
근데 큐대를 내가 들었어.
야, 노란 공은 있다.
그리고 이 박사들이 다 여인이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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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떨어졌다. 그지?
그랬으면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까지 떨어진다.
다 보는 보는 대로 온 거야.
아니야, 요 공이야, 이제?
난 노란 거잖아, 거야.
이리 와야지.
아유, 일로 떨어진다니까. 한 못 없어.
뭔 소리요? 얼른 해봐.
아유, 해보니까 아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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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야지.
한 보고 돌려야지.
장난치나. 길을 다 가르쳐줘도.
어? 일 등.
그래, 이거는 분명히 났어. 이건, 나, 이거는.
아, 뭘 치는 거야?
왜 아니야?
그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리고 어, 그거 그냥 나오는 건데.
딱딱 일 등이라고 했는데 여기 딱딱 맞거든 정확하게 들어오는 거야.
그래, 어이.
나 느꼈어. 근데 그